추위를 느끼지 못하시는데 손발은 차갑고 소화는 안 되고 감기는 달고 사신다면 이건 노화가 아니라 면역력 붕괴 신호입니다.
한겨울에도 별로 춥지 않다고 느끼시는데 정작 손발은 얼음장처럼 차갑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뻣뻣하고 밥만 먹으면 체하시고 1년에 감기를 대여섯 번씩 달고 사시는 분들 계시죠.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얼마 전에 저희 병원에 오신 72세 김순자 할머니께서 딱 그러셨어요. 이분이 처음 진료실에 들어오실 때 표정부터가 참 안쓰러우셨습니다. 손발이 너무 차가워서 여름에도 양말을 두 겹씩 신으시고 소화가 안 돼서 식사량이 점점 줄어드시고 감기는 한 달에 한 번씩 걸리시니까 체력이 바닥까지 떨어지신 상태였어요. 그런데 이분이 제일 걱정하셨던 건 따로 있었습니다. 추운 날씨에도 본인은 별로 춥다는 느낌이 안 드는데 몸은 자꾸만 아프다는 거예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인가 싶으셔서 병원을 찾아오신 거죠. 제가 할머니 천을 재봤더니 35.5도였습니다. 정상천인 36.5도보다 꼭 1도가 낮았어요. 이게 얼마나 심각한 상태인지 할머니는 전혀 모르고 계셨죠. 저는 할머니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지금 할머니 몸은 면역력이 무너지고 있는 중입니다. 천이 1도만 떨어져도 우리 몸의 면역력은 30%나 떨어지고 몸의 신진대사는 12%나 느려집니다. 그러니까 감기도 자주 걸리시고 소화도 안 되시고 손발도 차가운 겁니다. 우리나라 65세 이상 어르신 중에서 천이 36도 이하인 분들이 무려 40%가 넘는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10명 중 4명은 지금 이 순간에도 저천 상태로 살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이분들 대부분이 본인이 저천인지조차 모르고 계신다는 겁니다. 오히려 추위를 잘 안 타니까 건강하다고 착각하시는 경우도 많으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천일도가 여러분의 면역력을 좌우한다는 사실입니다. 천이 떨어지면 우리 몸의 백혈구 활동이 느려지고 바이러스와 세균이 활개를 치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천을 정상으로 회복시키면 면역세포들이 다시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병을 이겨낼 힘이 생깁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청와 면역력의 관계, 그리고 왜 천이 떨어지면 안 되는지, 또 어떻게 하면 천을 올려서 면역력을 회복할 수 있는지를 차근차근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순자 할머니처럼 저천으로 고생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혹시 나도 그런가 하고 걱정되시는 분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에 체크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이 끝까지 함께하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제가 더 좋은 건강 정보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이 절대 하시면 안 되는 행동이 있습니다.
김순자 할머니께서 35.5도라는 낮은 천을 갖게 된 데는 이유가 있었어요. 할머니는 평소에 찬물을 정말 좋아하셨습니다. 여름은 물론이고 겨울에도 냉장고에서 꺼낸 시원한 물을 드셨어요. 그리고 더운 게 싫다고 에어컨을 하루 종일 틀어놓고 사셨죠. 계단 오르내리기가 힘드시니까 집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으시고 TV 보시면서 하루를 보내셨습니다. 목이 뻐근하셔도 그냥 참으셨고 찬바람이 목 뒤로 쏴도 별로 신경 쓰지 않으셨어요. 바로 이런 습관들이 할머니의 천을 1도나 떨어뜨린 범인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할머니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어르신들 대부분이 이런 생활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지금부터 제가 왜 이런 습관들이 위험한지, 우리 몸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찬 음료와 냉방에 지나치게 노출되는 습관입니다. 찬물을 마시면 그 순간은 시원하고 좋죠. 그런데 우리 몸의 위장은 평활근이라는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근육은 차가워지면 수축하고 굳어요. 찬물이 위장에 들어가면 위장 근육이 움직임을 멈추고 소화 효소 분비가 뚝 떨어집니다. 그래서 만성 소화불량이 생기는 거예요. 더 큰 문제는 혈관입니다. 찬 기운이 몸속으로 들어오면 우리 몸은 천을 지키기 위해 말초 혈관을 수축시킵니다. 손발로 가는 혈관이 좁아지는 거죠. 그러면 손발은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고 혈액순환이 안 되니까 영양분과 산소 공급도 제대로 안 됩니다. 이게 반복되면 만성 수족냉증이 생기는 겁니다. 에어컨도 마찬가지예요. 여름에 시원한 실내에 오래 있으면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과하게 항진됩니다. 교감신경이 계속 긴장 상태에 있으면 혈관이 만성적으로 수축돼요. 이렇게 되면 천 조절 능력 자체가 무너지면서 냉방병은 물론이고 결국 저천 체질로 바뀌게 됩니다. 두 번째, 근육을 쓰지 않는 생활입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체열의 40% 이상은 근육에서 만들어집니다. 특히 하체 근육이 전체 근육의 70%를 차지하는데 이 하체 근육이 몸의 보일러 역할을 하는 거예요. 걷지 않고 계단을 오르지 않고 쪼그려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을 하지 않으면 하체 근육이 빠르게 줄어듭니다. 근육이 줄어들면 천을 만들어낼 연료가 부족해지는 거예요. 보일러에 연료가 부족하면 집이 추워지듯이 근육이 부족하면 몸이 차가워집니다.
실제로 근감소증이 있는 어르신들의 평균 천을 측정해보면 정상 천보다 0.5도에서 1도 정도 낮게 나옵니다. 게다가 하체 근육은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종아리 근육이 펌프처럼 수축하고 이완하면서 정맥혈을 심장으로 쏘아 올려주거든요. 그런데 움직임이 없으면 이 펌프가 작동을 안 하니까 혈액순환이 정체됩니다. 혈액순환이 안 되면 천도 떨어지고 면역세포들도 제대로 돌아다니지 못해요. 세 번째, 목 뒤를 차갑게 방치하는 습관입니다. 목 뒤는 우리 몸에서 정말 특별한 부위예요. 여기에는 갈색 지방이라는 게 있습니다. 과거에는 갈색 지방이 아기들한테만 있다고 알려졌는데 최근 연구에서 성인의 목 뒤, 쇄골, 척추 주변에도 갈색 지방이 존재한다는 게 밝혀졌어요. 이 갈색 지방은 일반 백색 지방과 완전히 다릅니다. 백색 지방은 에너지를 저장만 하는데 갈색 지방은 에너지를 태워서 열을 만들어냅니다. 천연 발열 장치인 거죠. 그런데 목 뒤가 차가워지면 이 갈색 지방이 활동을 멈춥니다. 천을 올려주는 스위치가 꺼지는 거예요. 목 뒤는 또 뇌로 가는 혈관이 지나가는 통로입니다. 목 뒤가 차가우면 뇌로 가는 혈류량이 줄어들고 천조절 중추인 시상하부도 제대로 작동을 못해요. 그래서 목 뒤를 따뜻하게 하는 것만으로도 전신 천이 올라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천이 떨어지면 우리 몸에서 정확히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건 면역세포입니다. 우리 몸의 백혈구, 특히 호중구와 림프구는 36.5도에서 37도 사이에서 가장 활발하게 움직입니다. 천이 1도만 떨어져도 이 면역세포들의 이동 속도가 30%나 느려져요. 병원균을 발견하고 제거하는 속도가 느려지는 거죠. 예일대학교 연구팀이 2015년에 발표한 논문을 보면 감기 바이러스는 심부천인 37도보다 낮은 33도에서 35도 구간에서 복제 속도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추우면 코감기부터 걸리는 이유가 바로 이거예요. 33도에서 35도 정도로 낮거든요. 몸 전체가 차가워지면 바이러스가 활개치기 딱 좋은 환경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문제가 되는 건 효소 활동입니다. 우리 몸의 대사 효소들은 36.5도에서 37도 사이에서 최적의 기능을 발휘합니다. 천이 36도 미만으로 떨어지면 효소 기능이 저하되면서 신진대사율이 약 12% 감소해요.
신진대사가 느려지면 영양분이 에너지로 전환되는 속도가 느려지고 노폐물 배출도 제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만성 피로와 무기력증이 생기는 거예요. 김순자 할머니도 이런 과정을 겪으신 거였어요. 찬물 드시고 에어컨 틀어놓고 움직이지 않으시니까 근육이 줄고 천이 떨어지고 면역력이 무너지고 결국 감기를 달고 사시게 된 거죠. 여러분, 혹시 나도 저천인가 걱정되시죠? 간단하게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손발이 차갑고 관절이 뻣뻣하신가요? 밥만 먹으면 소화가 안 되시나요? 1년에 감기를 4번 이상 걸리시나요? 멍이 잘 드시나요? 잠을 자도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이 중에 3가지 이상 해당되신다면 지금 당장 천을 재보세요. 35도대가 나오신다면 저천 상태입니다. 가장 위험한 신호는 추위를 느끼지 못하는 겁니다. 오랫동안 저천에 노출되면 감각이 둔해져서 본인이 차가운 줄 모르는 상태가 돼요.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몸은 이미 얼어붙고 있는데 본인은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거니까요. 지금 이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다면 주변에 계신 부모님, 형제 자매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저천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십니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체온을 올리고 면역력을 회복할 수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순자 할머니께 제가 제일 먼저 권해드린 방법은 목 뒤 온찜질이었습니다. 할머니, 지금부터 매일 목 뒤를 따뜻하게 해주세요. 따뜻한 찜질팩을 목 뒤에 15분씩만 대고 계시면 됩니다. 이게 정말 간단해 보이지만 천을 올리는 가장 강력한 방법입니다. 목 뒤를 따뜻하게 하면 세 가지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첫째, 갈색 지방이 활성화됩니다. 목 뒤의 갈색 지방은 천 조절의 스위치예요. 따뜻한 자극을 받으면 이 갈색 지방이 깨어나서 주변의 지방을 태워 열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그 열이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면서 전신 천이 올라가는 거죠. 둘째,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합니다. 목 뒤에는 뇌로 올라가는 중요한 혈관들이 지나가요. 이 부위가 따뜻해지면 혈관이 확장되면서 뇌로 가는 혈액량이 늘어납니다. 뇌의 시상하부는 우리 몸의 천 조절 중추인데 여기에 따뜻한 혈액이 충분히 공급되면 천 조절 기능이 정상화됩니다. 셋째, 부교감신경이 자극되면서 온몸이 이완됩니다. 목 뒤가 따뜻해지면 긴장했던 몸이 풀리고 혈관이 확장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요. 손발 끝까지 따뜻한 피가 흐르기 시작하는 겁니다. 할머니께 말씀드렸죠. 찜질팩이 없으시면 마른 수건을 전자레인지에 30초 정도 돌려서 사용하셔도 되고 따뜻한 물주머니를 목 뒤에 대고 계셔도 됩니다.
너무 뜨거우면 안 되고 기분 좋게 따뜻한 정도면 충분합니다. 하루에 2번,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15분씩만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건 하체 근육을 키우는 겁니다. 그런데 할머니, 헬스장 가서 무거운 기구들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동작 하나만 매일 해주시면 돼요. 바로 발목 까딱이기입니다. 의자에 앉으셔서 발끝을 위로 당겼다가 아래로 쭉 펴는 동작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이게 종아리 근육을 수축시키고 이완시키는 운동이에요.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립니다. 종아리 근육이 펌프처럼 움직이면서 다리에 고여있던 정맥혈을 심장으로 쏘아 올려주거든요. 이 동작을 하루에 100번씩만 해주세요. 한 번에 100번이 힘드시면 아침에 30번, 점심에 30번, 저녁에 40번 나눠서 하셔도 됩니다. TV 보시면서 하셔도 되고 앉아 계실 때마다 까딱까딱 해주시면 돼요. 이것만 꾸준히 하셔도 종아리 근육이 살아나고 혈액 순환이 좋아지면서 전신천이 올라갑니다. 여기에 하나 더 추가하실 수 있으면 앉았다 일어서기 동작을 해주세요. 의자에 앉으셨다가 천천히 일어서는 동작입니다. 이게 허벅지 근육을 단련시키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하루에 10번만 하셔도 효과가 있습니다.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절반만 일어서셔도 괜찮아요. 중요한 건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을 받는 겁니다. 세 번째는 식사 방법을 바꾸는 겁니다. 할머니, 이제부터 식사 때 단백질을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고기, 생선, 계란, 두부 같은 단백질 식품을 매 끼니마다 꼭 드세요. 단백질은 소화되면서 열을 많이 만들어냅니다. 이걸 식이성 발열 효과라고 하는데 단백질이 소화될 때 발생하는 열 에너지가 탄수화물이나 지방보다 5배에서 6배나 많아요. 밥만 드시면 열이 별로 안 나는데 고기나 생선을 드시면 몸이 후끈후끈해지시는 경험 있으시죠? 그게 바로 식이성 발열 효과입니다. 아침에 계란 2개, 점심에 생선 한 토막이나 두부 반모, 저녁에 닭가슴살이나 살코기 한 접시 정도 드시면 됩니다. 고기 드시기 힘드신 분들은 두부나 계란으로 대체하셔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매 끼니마다 단백질을 빠뜨리지 않는 겁니다. 그리고 찬 음식은 이제 끊으셔야 합니다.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물이나 음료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물은 미지근하거나 따뜻하게 드셔야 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잔은 내장기관의 모닝콜이에요. 밤새 자는 동안 우리 몸의 내장기관들도 쉬고 있다가 아침에 따뜻한 물을 마시면 깨어나면서 활동을 시작합니다. 위장 운동이 활발해지고 소화 효소 분비가 촉진되고 장 연동 운동이 시작돼요. 이게 신진대사를 활성화시키고 천을 올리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식사도 가능하면 따뜻한 국물 요리 위주로 드세요. 미역국, 된장찌개, 김치찌개, 갈비탕, 삼계탕 같은 따뜻한 음식들이 좋습니다. 차가운 냉면이나 샐러드보다는 따뜻한 국밥이 천을 올리는데 훨씬 효과적이에요. 네 번째는 옷 입는 방법입니다. 두꺼운 옷 한 벌보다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 게 좋습니다. 옷과 옷 사이의 공기층이 단열 역할을 해서 천을 지켜주거든요. 특히 목, 손목, 발목 이 세 곳은 꼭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이 부위들은 피부 바로 밑에 혈관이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가 차가워지면 전신천이 떨어집니다. 목도리나 스카프로 목을 감싸고 손목에는 토시를 끼고 발목에는 두툼한 양말을 신으시면 됩니다. 실내에서도 발이 차가우시면 양말은 꼭 신고 계세요. 맨발로 차가운 바닥을 밟으면 천이 순식간에 빠져나갑니다. 김순자 할머니께 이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목 뒤 온찜질, 발목 까딱이기와 앉았다 일어서기, 단백질 중심 식사와 따뜻한 물 마시기, 그리고 목, 손목, 발목 따뜻하게 하기. 할머니, 이것만 실천하시면 됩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건강식품 필요 없어요. 이 네 가지만 매일 꾸준히 하시면 천이 올라가고 면역력이 회복됩니다. 할머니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어요. 이렇게 간단한 걸로 정말 효과가 있을까 싶으셨죠. 그런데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할머니, 건강은 거창한 데 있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작은 습관을 바꾸는 데 있어요. 하루아침에 변하지는 않겠지만 2주만 해보세요. 분명히 차이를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목 뒤에 따뜻한 수건 한번 대보시고 앉아서 발목 까딱이기 10번만 해보세요. 오늘 저녁 식사에 계란이나 두부 한 접시 추가해보시고 내일 아침 따뜻한 물 한 잔 마셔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이 되는 정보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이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하루 일과 속에서 어떻게 실천하면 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순자 할머니께서 제일 궁금해 하셨던 게 바로 이거였어요. 선생님, 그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정확히 뭘 어떻게 하면 되는 건가요? 할머니처럼 막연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부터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아침에 눈을 뜨시면 제일 먼저 침대에서 일어나기 전에 이불 속에서 발목 까딱이기를 10번 해주세요. 자는 동안 굳어있던 종아리 근육을 깨워주는 겁니다. 그 다음 천천히 일어나셔서 화장실 다녀오시고 부엌에 가셔서 미지근한 물이나 따뜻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드세요. 이게 내장을 깨우는 신호탄이에요. 물 드시고 나서 10분 정도 지나면 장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서 화장실 가고 싶으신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렇게 아침 배변 습관이 만들어지면 몸속 노폐물이 제때 빠져나가면서 신진대사가 활발해집니다. 그 다음 아침 식사를 준비하세요. 아침 식사는 꼭 단백질을 포함해야 합니다. 계란 2개를 삶거나 프라이해서 드시고 여기에 김치찌개나 된장찌개 같은 따뜻한 국물 요리를 곁들이시면 완벽합니다. 밥 한 공기에 계란 2개, 그리고 따뜻한 찌개 한 그릇이면 충분해요. 이렇게 드시면 몸이 후끈후끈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식사 후에 설거지 하시고 집안일 가볍게 하시다가 오전 10시쯤 되면 목 뒤 온찜질을 해주세요. 따뜻한 찜질팩이나 전자레인지에 든 마른 수건을 목 뒤에 대고 소파에 앉아서 15분 동안 쉬세요. 이때 TV 보셔도 되고 그냥 눈 감고 편안하게 계셔도 됩니다. 목 뒤가 따뜻해지면서 온몸이 이완되는 걸 느끼실 거예요. 11시쯤 되면 밖에 나가서 30분 정도 가볍게 산책하세요. 햇볕을 쬐면서 걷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햇볕은 비타민 D를 만들어주고 걷기는 하체 근육을 움직여줘요. 빠르게 걸으실 필요 없어요. 천천히 편안하게 주변 구경하면서 걸으시면 됩니다. 걸으실 때 발끝으로 땅을 차듯이 걸으시면 종아리 근육이 더 많이 움직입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다시 따뜻한 식사를 하세요. 점심에는 생선 한 토막이나 두부 반모 정도를 꼭 드시고요. 김치찌개, 청국장, 갈비탕, 삼계탕 같은 따뜻한 국물 요리가 좋습니다. 식사 후에는 따뜻한 보리차나 옥수수차를 한 잔 드세요. 찬물은 절대 안 됩니다. 오후 2시쯤 되면 의자에 앉아서 발목 까딱이기를 50번 해주세요. TV 보시면서 하셔도 되고 책 읽으시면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가능하시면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서기를 5번만 해주세요. 천천히 일어서시고 천천히 앉으시면 됩니다. 이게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오후 4시쯤 되면 간식 시간인데 따뜻한 차 한 잔과 함께 견과류나 고구마를 드세요. 빵이나 과자보다는 자연 그대로의 간식이 좋습니다. 우유 드시는 분들은 따뜻하게 데워서 드세요. 저녁 6시쯤 저녁 식사를 하시는데 저녁에는 닭가슴살이나 살코기를 드세요. 돼지고기 수육이나 닭볶음탕, 소고기 무국 같은 메뉴가 좋습니다. 저녁도 역시 따뜻한 국물과 함께 드시는 게 중요해요. 저녁 식사 후 7시쯤 되면 두 번째 목 뒤 온찜질 시간입니다. 하루 중 몸이 가장 피곤한 시간이니까 이때 목 뒤를 따뜻하게 해주면 하루 쌓인 피로가 풀립니다. 15분 동안 편안하게 찜질하세요. 8시쯤 되면 발목 까딱이기를 마지막으로 40번 해주시고요. 가능하시면 미지근한 물로 반신욕을 20분 정도 하시면 정말 좋습니다. 물 온도는 38도에서 40도 정도로 하시고 배꼽까지만 잠기게 하세요. 반신욕 하시면서 따뜻한 물을 조금씩 마시면 땀이 나면서 천이 올라갑니다.
반신욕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족욕만 하셔도 됩니다. 발을 따뜻한 물에 15분 정도 담그고 계시면 발에서 올라온 따뜻한 혈액이 온몸을 순환합니다. 9시쯤 되면 잠자리 준비를 하시는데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이나 캐모마일 차를 드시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침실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정도로 약간 서늘하게 하시되 이불은 따뜻하게 덮으세요. 목에는 목도리나 넥워머를 두르고 주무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하루를 보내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번거로우실 수 있지만 일주일만 하시면 습관이 되고 2주 지나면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할머니께서 실천하시면서 궁금한 게 몇 가지 생기셨어요. 여러분도 똑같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할머니께 답변해드린 내용을 공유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선생님 천을 올리려고 사우나를 자주 가도 되나요? 할머니, 사우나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우나에 가시면 그 순간은 몸이 뜨거워지지만 나오면 오히려 급격하게 식으면서 천이 떨어질 수 있어요. 특히 어르신들은 사우나에서 탈수가 올 수 있고 혈압 변동도 심해서 위험합니다. 차라리 집에서 미지근한 물로 반신욕하시는 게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질문, 따뜻한 옷을 많이 입으면 천이 올라가나요? 이것도 오해가 많으신데요. 옷을 아무리 많이 입어도 몸에서 열이 안 나면 소용없습니다. 옷은 몸에서 나오는 열을 지켜주는 역할만 해요. 근본적으로 천을 올리려면 몸 안에서 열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래서 근육 운동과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 거예요. 옷은 보조수단이지 해결책이 아닙니다. 세 번째 질문, 냉방병과 저천은 같은 건가요? 비슷하지만 다릅니다. 냉방병은 급격한 온도 차이로 인해 일시적으로 자율신경계가 혼란을 겪는 거예요. 두통, 소화불량, 근육통 같은 증상이 나타나죠. 반면에 저천은 오랜 기간 몸의 천 조절 능력 자체가 무너진 상태입니다. 냉방병이 계속 반복되면 결국 저천 체질로 굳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실내 온도를 너무 낮게 하시면 안 됩니다. 김순자 할머니는 이 루틴을 정말 성실하게 지키셨어요. 아침마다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시고 하루 2번 목 뒤 찜질 빠짐없이 하시고 발목 까딱이기는 하루에 100번씩 꼭 채우셨습니다. 단백질도 매 끼니마다 빠뜨리지 않으셨고요. 2주쯤 지났을 때 할머니께서 전화를 주셨어요. 선생님, 손발이 예전보다 덜 차가워진 것 같아요. 그리고 소화도 조금 나아진 것 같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할머니, 잘하고 계세요. 계속 꾸준히 하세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실 거죠? 댓글에 실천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이 실천하신다는 그 다짐이 다른 분들께도 큰 용기가 됩니다.
그리고 댓글 남기신 분들끼리 서로 응원하고 격려해 주시면 더 좋습니다. 함께하면 더 힘이 나니까요. 김순자 할머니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오늘 영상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할머니께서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3개월 동안 꾸준히 실천하셨어요. 매일 아침 따뜻한 물로 시작하시고 하루 2번 목 뒤 온찜질 빠짐없이 하시고 발목 까딱이기와 앉았다 일어서기를 매일 하셨습니다. 단백질 중심 식사도 정말 성실하게 지키셨고요. 3개월 후에 할머니께서 다시 병원에 오셨을 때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표정부터 달라지셨더라고요. 처음 오셨을 때는 얼굴에 생기가 없으셨는데 이번엔 환하게 웃으시면서 들어오셨어요. 천을 재봤더니 36.7도였습니다. 정상 천으로 완전히 회복되신 거예요. 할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선생님, 손발이 이제 안 차가워요. 양말 한 겹만 신어도 괜찮고요. 소화도 정말 잘 되고 밥맛도 돌아왔어요. 그리고 3개월 동안 감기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작년 겨울에는 한 달에 한 번씩 감기 걸렸는데 올해는 정말 신기하게 안 걸리네요. 제가 할머니께 말씀드렸죠. 할머니, 이게 바로 천일도의 힘입니다. 천이 정상으로 돌아오니까 면역세포들이 다시 제대로 일하기 시작한 거예요. 바이러스가 들어와도 백혈구가 빠르게 달려가서 잡아주고 소화효소도 제대로 분비되고 혈액순환도 원활해지니까 손발도 따뜻해진 겁니다. 할머니는 지금도 그 습관을 계속 유지하고 계세요. 이제는 습관이 되어서 안 하면 오히려 이상하다고 하세요. 목 뒤 찜질 안 하고 하루를 보내면 뭔가 허전하고 발목 까딱이기를 안 하면 다리가 무거운 느낌이 든대요. 여러분, 오늘 영상의 핵심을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1036.5도 유지는 면역력의 기본입니다. 천이 1도만 떨어져도 면역력은 30% 감소하고 신진대사는 12% 느려집니다. 반대로 정상 천으로 회복하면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고 몸의 모든 기능이 정상화됩니다. 둘째, 목 뒤 온찜질, 하체, 근육 운동, 따뜻한 식사가 핵심입니다. 이 세 가지만 매일 실천하시면 천이 올라갑니다. 특별한 약이나 비싼 건강식품 필요 없어요. 목 뒤에 따뜻한 찜질팩 15분, 발목 까딱이기와 앉았다 일어서기 매일 조금씩, 단백질 중심의 따뜻한 식사, 이것만 기억하세요. 셋째, 저천은 만병의 근원이니 지금 당장 천 올리기를 시작하세요. 손발이 차갑고 소화가 안 되고 감기를 자주 걸리신다면 오늘 당장 천을 재보세요. 35도대가 나온다면 더 이상 미루시면 안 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데 있지 않습니다. 매일 작은 습관을 바꾸는 데 있어요. 오늘 아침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시고 오늘 저녁 목 뒤에 따뜻한 수건 한번 대보세요. 지금 앉아 계시다면 발목 까딱이기 10번만 해보세요. 그게 시작입니다. 체온 1도의 기적은 여러분 손 안에 있습니다. 특별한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매일 조금씩 실천하시면 됩니다. 2주만 해보세요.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한 달 하시면 주변 사람들이 얼굴이 좋아졌다고 말할 거예요. 3개월 하시면 김순자 할머니처럼 완전히 새 사람이 되실 겁니다. 저는 20년 넘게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느낀 게 있습니다. 건강의 비밀은 멀리 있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몸의 기본인 천, 그것만 제대로 지켜도 대부분의 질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천이 정상이면 면역력이 살아나고 면역력이 살아나면 웬만한 병은 스스로 이겨낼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 스스로 지켜야 합니다. 병원은 아플 때 찾아오는 곳이지만 건강은 매일매일 집에서 만드는 겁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하루 2번 목 뒤 온찜질, 틈날 때마다 발목 까딱이기, 매 끼니 단백질 챙기기. 이것만 기억하시고 실천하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추운 겨울에도 따뜻한 몸으로 감기 한번 안 걸리고 매일 활기차게 사시길 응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